수고하십니다. 어제 또 뵙고 오늘도 또 예, 그러시죠.
반갑습니다.
저도 상당히 반가웠고요.
예. 예.
제가 또 쉬지 말고 바로 하자 그래가지고 예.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laughs> 국장님, 제가 뭐 준비를 되게 많이 했어요, 사실은.
예.
근데 그 사전에 우리 교통과장님 만났고 어, 관련해서 우리 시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내용을 제가 미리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래도 제가 이 내용을 알려드려야 되겠다라는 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건설교통부에 제가 시정질에 세 건이나, 세 건이나 있어서, 예.
예, 예. 관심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예, 마을버스 공영하는 아, 어르신 무료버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집행부의 방안이 있으니까 그대로 가기로 하고요.
예. 예.
어, 저는 좀 자존심이 좀 상했습니다. 사실은. 왜 그랬냐면, 어, 광양시 정인화 시장님이 공약사업으로 육십오 세 어르신 무료버스를 한다 그래가지고 십일월부터 한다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십일월부터 한다고, 예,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그보다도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그랬는데 우리 시 정부가 여전히 칠십오 세를 주장을 해가지고, 저는 그때도 제가 요즘에 이제 검토라는 말을 제가 안 좋아하는데요. 어, 근데 적극적 검토를 하신다는 우리 시장님의 의중을 저는 진짜 믿었습니다.
예.
믿어.
의원님, 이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십시오.
믿어. 예.
저희들이 내년에 그 경영, 이제 물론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을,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국장님이 계속 답변을 해버리시면 제가 다 물어봐야 되잖아요. 안 물어볼 테니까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양할 거, 우리 그때 어르신들 뵀잖아요.
예. 예.
시장님이 그때 어르신 그냥 무료버스 있습니다. 그러면 전부 박수 쳤을 건데 거기다 칠십오 세를 여부니까 어르신들이 붕 떴잖아요, 솔직히.
예.
그러니까 이양하실 거, 이양하실 거 과감하게, 물론 이제 정부 예산은 좀 줄기는 줄었지만 그래도 이 예산은 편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칠십 세로 과감하게, 또 제가 예결위 아닙니까? 예결위 소속이고, 그러니까 좀 적극적으로 제가 할 테니까 긍정적으로 좀 검토를 해 주십시오. 네, 이상입니다.
적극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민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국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 이제 어르신 무료버스 관련해 가지고는 저도 적극 어, 공감을 하고 하는데 지금 제가 지난번에 오 분 자유 발언을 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내용인 즉슨 지금 문갑태 의원님이 시민단체 활동할 때 했는지 몰라도 하여간 주장하셔가지고 청소년 백 원 버스 시행을 했고요.
아, 예.
그다음에 시장님 공약으로 칠십오 세 이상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문갑태 의원님이 칠십 세 이상 했고 이석주 의원님이 육십오 세 이상 했어요.
예, 예.
시민 혈세를 들여서 이제 일부 어르신들 혜택을 주는 건 저도 공감합니다.
예.
그러나 정상적으로 운행하고 있는 택시 업계의 어려움은 배제를 하고 시 예산만 투입해서 선심성 내지는 이렇게 공약을 이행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반대 의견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 업계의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는 좀 대책을 마련하고 있으면서 지금 시행을 하려고 하는지 좀 의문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쉽게 지금 칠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나 칠십 세로 낮추기가 좀 어렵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 재정 여건이랄지 뭐 택시 업계랄지 여러 가지 여건을 한번 고려를 해서 어, 내년에 일단 칠십오 세로 시행을 하고 그 뒤에 우리가 또 내년에 경영진단 및 운송원가 산출 용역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데이터가 나오면은 그 데이터에 근거해서 나이를 더 낮- 늦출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아마 어떤 그런 결과들이 그 용역 결과에 의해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장님, 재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저는 전 시민 무료 버스 쓰면 좋겠습니다.
예.
어느 다른 군에 하고 있는지 알고, 예, 예.
어, 물론 예, 그러면 좋죠. 예.
그러니까 지금 택시업계 대안책을 세우고 동반해서 해야지. 그럼 칠십오 세 이상 무료 버스면 지금 택시업계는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도 한번 상관관계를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국장님, 그리고 지금 시-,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면 좀 기본적으로 올려야 될 상황이죠.
예. 예.
그 지금 기본 천 원 이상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택시가 안 잡힙니다. 저녁에, 야간 시간에.
저도 한참 헤맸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지금 낭만포차에는 관광객들이 택시 안 잡힌다고 작년, 재작년인가 국토부에 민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오 일하고 하루 쉬어야 되는데 그것도 해제를 시켜놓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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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늦은 시간에는 택시 잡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어르신들 무료 버스도 좋지만 아, 시민 혈세 들여가지고 한쪽에는 혜택을 주고 한쪽은 더 어렵게 만들고, 그리고 저희도 기본요금 오르면 또 피해를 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좀 같이 검토하셔가지고 하셔야지. 저도 예결위원입니다.
알겠습니다.
같이 하셔가지고 대책을 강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요. 한번 제가 좀 따지려합니다, 이제. 그 국장님 말씀 도중에 칠십오 세로 칠십 세나 육십, 아니 육십오 세나 칠십 세를 못하는 이유가 택시업계에서 반대한다고 하셨죠.
예. 아니요, 이제 그것은 아니고요.
예.
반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들을 그게 이제 칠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로 낮췄을 때 우리 시의 뭐 재정 여건이랄지 그렇지 않으면 택시 업계랄지 여러 요건들이 걸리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검토가 돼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요, 말씀 도중에 그 반대 때문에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
제가 볼 때는요, 그 청소년 백 원 버스 할 때 사 년 걸렸습니다.
예.
사 년. 그래서 그게 시민들이 가장 일 잘하는, 잘했던 거, 시장, 의장님들, 아니 의원들이 가장 잘했던 사업이 청소년 백 원 버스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시민들이 가장 좋아했던 겁니다. 어, 저는 아까 그 모 의원님께서 그 이 청소년 백 원 버스 사업과 어르신 그 무료버스 사업이 어, 그걸로 인해서 택시 업계가 어려움에 처한다.
예.
저는 그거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광양시 같은 경우는 이미 육십오 세가 했고, 경기도 광명시, 진안군, 의왕시, 대전시, 경북도, 순천시, 그럼 여기도 다 택시 업계가 반대를 해야죠. 자기도 똑같이 어려울 건데. 저는요, 이렇게 봅니다. 국장님.
예.
우리 택시 업계에 들어서 그 청소년 백 원 버스가 있다고 하면 저는 청소년 백 원 택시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객선 백 원 운임이 있으면 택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셔야죠. 이게 왜 재정이라는 게 재정 때문에 해서 이 여기 업체를 죽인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걸 또 원하는 것도 아무도 없을 거고. 이 청소년들과 우리 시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청소년 복지, 무상급식 이런 걸 하자는 게 우리 시정부와 시의원들의 역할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더 이 연령이 확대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 그걸로 인해서 피해가 어느 정도 일정적으로 있다고 하면 그거를 이걸로 상쇄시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책들이 있을 때 더 많은 정책들을 택시 업계들하고 협의도 하고, 그래서 우리 시가 아, 이 정도 선에서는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내, 내, 내주는 것이 상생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보편적 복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 업체가 망 안 되니까 그걸 하지 마라, 줄여라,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좀 우리 광양시가 이번에 이제 육십오 세를 하니까 어, 그런 부분이 택시 업계들은 어떻게 지원을 할 건지 아마 고려했을 거예요.
예. 음.
그런 거를 우리 시 정부가 좀 보셔가지고 같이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 그런 뜻을 제안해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민호 의원님.
네, 수고 많으십니다.
예.
제가 오 분 자유 발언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근 순천 광양은 택시도 감차를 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여수는 감차를 한 번도 하지를 않았어요.
예.
알고 계신가요?
거기까지 파악을 못했습니다.
예, 감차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반대하는 것이 아니고 같이 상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택시업계 물어보십시오. 그 청소년 백원버스 했을 때 어려워지지 않았느냐? 물어보면 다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의견 제시를 했는데 안 맞다고 이제 발언을 하셔가지고 저도 다 찬성하고 공감합니다. 저는 다음에 전시민 무료버스 오 분 발언하고 추진할 계획인데요. 네, 제가 의견 제시했던 것에 대해서 또 안 맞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한 말씀 드렸습니다. 칠십오 세, 육십오 세, 육십 세 전시민 무료버스 저 찬성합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